국세청이 세금 탈루 혐의가 큰 고소득 전문직 사업자를 대상으로 고강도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국세청은 세금을 탈루한 혐의가 짙은 37명을 끝까지 추적해 탈루 소득을 세금으로 환수한다는 방침입니다. 국세청은 지난 25일 올해 상반기 세금 탈루 혐의가 높은 고소득 전문직 사업자 274명에 대한 세무조사를 실시한 결과 모두 1,534억 원을 추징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세금 탈루 위험이 높은 전문직 직종에 대해 지속적으로 세원 관리를 강화해온 결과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일부 고소득 전문직 사업자의 세금 탈루 행위가 반복되고 있어 국세청은 세금을 탈루한 혐의가 큰 고소득 전문직 사업자 37명에 대해 추가 세무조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 대상은 친인척이나 직원 명의의 차명 계좌를 이용한 변호사와 법무사, 불복 등록대행 수수료 신고를 누락하거나 세금을 탈루해 자녀에게 편법 증여한 혐의가 있는 세무사와 변리사, 해외 현지 병원 개원 등을 통해 상당한 외화 수입을 올리면서 차명 계좌 사용 등의 방법으로 국외소득 등을 탈루한 혐의가 있는 성형외과, 비만 치료와 관련한 수익 금액 중 일부를 신고 누락한 혐의가 있는 비만 클리닉 등입니다. 국세청은 이번 조사의 효율성과 파급 효과 제고를 위해 조사 대상 업체뿐만 아니라 관련인에 대해서도 동시조사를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금융추적조사와 거래 상대방 확인조사 등을 통해 탈루소득을 끝까지 추적해 세금으로 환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조사 결과 사기 기타 부정행위로 세금을 포탈한 사실이 확인될 경우에는 조세범 처벌법에 따라 조치를 취한다는 방침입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탈루 혐의가 큰 고소득 자영업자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기획조사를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